우리 동네 음악대장의 가면을 쓴 우리 동네 야구대장, 이분은 과연 누구였을지 지금부터 복면을 벗어주십시오. 벗어주세요. 예. 이거부터 치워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예. 기아 타이거즈의 주장 이범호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하현우 씨랑 같았어요?
그러니까요, 요즘 하현우 씨가 이제 가왕 그게 이제 지고 나서 9연승 끝나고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저랑 나이도 똑같고 생년월일도 똑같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주창이가 나중에 결혼할 때 하현우를 꼭 불렀으면 한다라는 <laughs> 이 말에 내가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이거 쓰고 하자. 그래가지고 우선은 하게 이거를 만들어 오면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했는데 진짜 만들어 올 줄 몰랐습니다.
네.
너무너무 팬이고, 노래하시는 모습에 항상 힘들 때 제가 그 노래를 들으면서 9연승을 달리고 싶은 마음에 팀도 함께 9연승을 달렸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들었는데 아무튼 너무너무 음악 잘 들었고 언제 또 기회가 되면 친구의 태어난 날짜까지 같은 사람으로서 한번 뵐 수 있으면 꼭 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배트 무게를 줄였는데도 홈런이 잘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아무래도 스팟에 맞추는 게 좀 무거운 방망이를 쓸 때보다는 스팟에 맞는 게 아무래도 조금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몸쪽이든 바깥쪽이든 그렇게 방망이가 안 나온다는 느낌은 별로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면에서 좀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중반으로 돌입하면서 가장 좀 중요한 점, 팀의 중요한 점은 어떤 점을 꼽으세요?
이젠 체력 싸움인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덥고 아무래도 선발진이 조금 좋은 팀들이 조금 유리한 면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현종이도 좀 많이 밸런스 좋아졌고 치크나 헥터도 잘 던져주고 있기 때문에 준혁이도 왔고 이래서 장마만 잘 타서 그것만 잘 조성이 되면 나쁘지 않게 잘 흘러갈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범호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의 차세대 단골 인터뷰 할 선수를 좀 찍어주세요.
차세대.
네.
이제 안치홍, 김선빈 둘 중에 오면 제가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잘 키워서 타이거스 팬들도 맨날 식상한 주장만 이렇게 보다가 이제 <laughs> 저도 이제 올해가 끝나면 이제 주장 완장을 내려놓고 이제 젊은 선수들한테 내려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 또 선빈, 치홍이, 현종이, 성민이가 잘하긴 하는데 지금 부상 때문에 그래서 그 4명 중에 압축을 해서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사람을 바꿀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안치홍, 김선빈 선수 오기 전까지는 9월이니까 그 전까지는 또 이범호 선수랑은 사골 울고 먹을 <laughs> 시간은 충분히 나와요. 예.
네, 제가 계속 이 컨디션이 좋고 성적이 좋아야 팬분들도 안 질리시니까 그거에 안 질릴 수 있도록 성적 잘 내고 있겠습니다.
네. 네. 계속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범호 선수 만나봤습니다. 그래도 인터뷰할 게 나와.